음, 잠깐만. 여기 아닌가? 어떻게 가야 되지? 길림미로. 저 위구나. 저 위로. 우와. 거든요. 네. 오, 감사합니다. 어, 떴네? 어, 나왔다. 나왔어요, 일단. 과연? 과연? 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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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말씀을, 드-, 제물을 바치러 왔습니다. 구름옥이었죠, 내 거가. 구름의 옥. 오케이. 여기로. 오케이. 오, 사람 많아. 오, 사람 많아. 와, 길 막았어. 오, 떴다, 떴다, 떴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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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떴다. 위에 떴다, 위에 떴다, 위에 떴다. 우리 격수 붙었나? 아, 안 붙었다. 아, 우리 격수가 안 붙었다. 일단 누구한테든 힐, 힐은 주자. 누가 됐든 채는 밀어주자. 오, 잡혔다. 떴다. 붙어. 그렇지. 오, 뭔데? 뭔데 나 왜 이렇게 아파? 제발. 아, 못, 못 잡았다. 다른 파티가 먹었다. 까비. 오, 여기, 여기, 여기가 더 많네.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여기가 더, 여기가 더 많아.
어, 수령기 저기 아, 떠, 떴는데? 아, 못 잡는다고 저거? 오케이 오케이. 못 잡으면 어쩔 수 없는 거지. 아, 떴다. 석전사. 오케이, 나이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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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 말씀을 제물을 바치러 왔습니다. 오, 뭐야? 바로 바로 젠되어 있네? 이거 뭐야 이게? 어, 잡았다. 어, 근데 아, 사람 자리 있는 파티 있었으면 좋겠다. 자리 남나요 혹시? 감사합니다. 와, 파티 있다. <laughs> 어, 떴다 떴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제물을 바치러 왔습니다. 사네요. 몇 개 좀 먹어놓, 계속 모아두고 있기는 해요. 나중에 정방 때문에. 자, 그치. 이제 신의 축, 이거 정방을 파, 이거 뭐야. 저걸 파밍하는 사람이 별로 없네. 길림미궁 육으로 가요? 폭 아니죠? 오, 사람 많은 거 봐. 사, 사람들이 움직이면 안 되는구나. 움직이면 안 되는구나 이거. 나 내려가고 싶은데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저분 채라도 밀어줘야겠다. 지금 어떻게 갈 수가 없어. 뭐, 오, 부활했다. 그러니까 이게, 오, 잡혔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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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어이구, 부활했다. 마무리 되나요? 아이고, 안 됐고. 어? 깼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깼어요, 덕분에. 어, 아, 이거 받고 가야 되는구나, 또. 명인으로서 승급을 원합니다. 네, 모든 준비가 끝났음. 아, 잠깐만, 나 경험. 어? 됐다. 오, 진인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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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화력무참이 이거다. 오, 됐다. 야, 승급했다.